청량리에서 출발하는 곳, 현재로는 이렇게 지하철로 운행이 되다 보니까 이제 춘천은 그냥 지하철 노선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강원도까지 저희가 지하철이 연결이 돼서 되게 편한 일일생활권과 같이 저희가 강원도 하면 마음속으로 굉장히 하룻밤 어디서 자고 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이제는 네, 이제는 그냥 한 시간 안에 강원도로 그냥 쌩하니 갈 수 있는.
음. 네. 음. 아니, 노래 듣자 춘천 가는 기차. 네. 음.
지금 그러다 보니까 경춘선은 뭔가 여행을 가거나 좀 뭔가 쉬러 가는 느낌의 역으로도 생각이 되기도 하지만 또 그걸 또 출퇴근으로 하시는 분은 또 의미가 다르겠죠.
음. 그렇죠. 그래서 망우역에서 보면은 어, 망우역에서 이제 그 춘천 쪽으로 놀러 가는 학생들이 망우역 앞에 이마트에서 술 한 박스 <laughs> 그리고 라면 한 박스 막 그렇게 해가지고 그걸 막 들고 끌고 망우역으로 이제 가는 장면들이 많이 보여요.
네네. 네네, 망우요. 네. 네네. 네네. 네, 쓰고. 그렇죠. 네네.
그,
네네. 이제, 어, 제기동으로 와서 현재 제기동의 모습이고, 어, 제기동은 예전에 미도파 백화점이 있는 걸로 유명해서 백화점이 있는 동네 하면 그래도 조금 그 동네의 상권도 그렇고 좀 지역의 주민들이 백화점 물건 쓴다.
음, 네, 그렇죠.
그럼 약간 조금 레벨이 있는 뭐 <laughs> 그렇게.
네. 너 이거 어디서 샀니? 백화점에서 샀어. 라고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었죠.
네. 네.
시장이 아니라.
네.
네.
그 참 백화점 카드라는 것도 있었고, 예, 예.
네, 브이아이피 카드. 그리고 어, 멀리 있어도 백화점에서 버스를 그 셔틀을 돌면서 백화점으로 이제 그 도착하는 셔틀버스를 운행을 해줬어요.
음. 운행, 운행. 네. 근데 그 셔틀버스가 천구백구십오 년 즈음에 백화점이 서울에 이렇게나 많을 시절에, 예, 예.
아, 그러니까요. 음.
셔틀버스가 정말 이 거미줄 마냥 막 몇 호차부터 시작해서 몇 호차까지 막 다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사람들은 이게 무료 버스다 보니까, 아, 백화점 버스를 타고 가자. 어디를?
음.
명동을. 그래서 거기서 일을 다 보시고 다시 백화점 버스를 타고 오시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 이 버스들의, 어, 경쟁이 일반 버스였던 거예요.
그렇죠.
일반 시내버스.
네, 그렇죠.
우리 유료 버스를 안 탄다.
네, 그래서 그 얘기가 많았죠.
제발 이 버스를 없애달라.
네.
<laughs> 그러면서 그 시기가 아이엠에프를 지나면서 서서히 일명, 어, 백화점 문화센터 버스라고 하는 게 없어져 버렸어요.
네. 네, 그랬죠.
그쵸. 지금 보이는 화면은 대체적으로 서울의 그 백화점이 정말 우후죽순으로 많이 있었던 시대에 그 대략 팔십 년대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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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고, 지금 현재 남아있는 거 오히려 고르는 게 쉬울 텐데, 청량리에 있는 롯데백화점은 현재 롯데백화점이라는 이름으로, 예, 바뀌어서 지하철이랑 환승하는, 예, 지점으로 계속 있고, 그다음에 영등포 쪽에가 지금 롯데백화점이 있단 말이죠.
아, 지금은 거의 다 사라졌네요. 네. 위치도 바뀌었고, 네. 네.
그죠? 그래서 그런 걸 봐서는 백화점은 롯데다.
<laughs> 지금 롯데백화점 본점도 있잖아요.
네.
그죠? 예. 그리고 또 뭐 일명 신세계백화점 본점도 현재 남아있고, 그죠?
음, 네네.
그리고 그 외 나머지 백화점들도 있기는 하지만 좀 우리가 주류를 이루는, 오히려 지금은 여의도에다가 뭐 또 신규로 뭐 현대나 이런 데서 백화점을 또 크게 내서 뭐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백화점으로 뭐 쇼핑뿐만 아니라 문화공간으로서 뭐 휴식을 뭐 취하기도 한다는데, 지금 이쪽으로 대략, 대략적으로 보시면 중간에 있는 미도파 백화점이 어, 요 명동에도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노원구에서도 있었던 것 같거든요. 비도,
노원구 롯데백화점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노원구에 미도파 백화점이 있다가 그게 롯데백화점으로 바뀌었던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한 기억은 아니지만 아무튼 그래서 이 미도파라고 하는 회사가 굉장히 여러 개의 백화점을 좀 서울에서 많이 갖고 있었던 걸로 이제 예측이 되는데, 지금 뭐 백화점이 이제 일반 어, 꽃하고 달랐던, 상가와 달랐던 거는 아까 그런 뭐 에스컬레이터, 엘리베이터라든지 이런 거, 예.
그리고 문 열면은 그, 어, 인사하던 그 아가씨들, 네.
네. 아, 엘리베이터 걸.
네, 엘리베이터 눌러주는 몇 층 가십니까도 있었고, 네.
아, 맞아요. 예, 예. 네. 다른 상가에는 있을 수 없는, 그죠?
네.
그리고 훨씬 더 그런 아까 뭐 센터 버스 같은 거, 예, 그런 거 많이 있었습니다.
회전문.
네, 회전문.
<laughs>
아, 맞았어요. 회전문. 예. 지금 이 모습 같은 경우는, 어, 당시 이제 미도파 백화점의, 어, 사진 자료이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뭐 가발 공장 뭐의 모습으로 가발을 갖다 직접 이렇게 따듬고 있는 뭐 직원들의 모습이라든지, 그래서 무슨 무슨 사, 뭐 이런 표현이 되게 많았어요.
네, 그랬죠. 그때는.
그죠?
네.
그리고 뭐 삼십구 호, 어, 뭐, 뭐 영진사 언니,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예, 예, 예.
어, 그리고 저쪽에 세련된 분들 있어요. 웸블리 영어로.
<laughs>
어, 한글로도 안 써놓고 웸블리라고만, 네, 웸블리라고 써 딱 해놨네요.
네네네, 네네네네네, 예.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여기는 이제 가발을 주로 많이 하는 곳이라면 일정 정도 통로가 있어서, 어, 이렇게 편안하게 이 내부를 해서 백화점에 없는 게 몇 개 있다고 해요.
네. 네.
그죠? 창문이 없고.
아, 지하상가여가지고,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시계가 없고.
아니, 그거, 그거는 그 강원랜드잖아요. 그거는.
<laughs> 그래서
시계 없고 그 창문 없는 거 강원랜드 같은 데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쇼핑을, 예, 쇼핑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루로 백화점을 이제 뽑-, 꼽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그런 모습의 백화점이 있는 곳이었다면, 그러니까 또 자세히 또 설명을 하나 드리자면, 지금 현재 그 제기동이라고 하는 곳 성동역의 출발지는 이제 보다-, 보시다시피 정릉천이라고 하는 개천하고 청계천이 만나는 대략 이 지점, 그러니까 미도파 백화점이 있는 자리는 음, 일명 빨래터였다.
그럼 거울도 없어야죠. <laughs> 네. 음.
그러니까 조선시대 빨래터로 유명해서 사람들이 복작복작 많이 들어가는. 그래서 지금 표현을 드리자면 예전에 오스카 백화, 오스카 극장이라 그래갖고 그 청량리를 아는 사람은 대체적으로 이 극장 이름을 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예전에 그 오스카 극장이 이제 조금 어 일 류, 이 류, 삼 류로 이걸 또 나누고 또 동시상영관이 있었던 시절에 이 오스카 극장은 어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떠올리는 청량리 하면 오스카 극장 하게 할 떠올릴 정도로 굉장히 유명했던 이유는 그 뒤쪽에 이제 그 오팔팔하고 연결되는 이제 뭐 시점이다 보니까 요 두 곳이 이쪽 지역엔 되게 번화하고 사람이 복작복작 그래서 했다 뭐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네, 또 한 가지는 요 근처에 이제 시립 동부병원이라 그래서 지금 저희 중랑구에도 북부병원이 있어요.
네, 그렇죠.
예.
저쪽 그, 어, 망우동 쪽. 네.
예, 그거에 같은 라인의 동부병원입니다. 그래서 위치로 따져보면은 이제 그 동대문 구청에 있는 그 지역인데, 지금 동대문 구청은 예전에 그 동마장 버스 터미널이 옮겨가고 어 새로 신규로 세워진 건물이라면 지금 이 지역은 신설동.
음, 오,
저희가 예전에 신설동이라고 하는 곳에 경마장 했었잖아요.
경마장 있던, 네.
거기에 이제 신설역 주변에 마리아 산부인과라고 거기 있었고, 그 다음에 요 구청이 있어서 요 지역이 어 굉장히 번화했던 곳인데 이 동대문구로 봐서는 서쪽 끝이었어요.
오, 음.
그래서 위치상으로 동대문구의 구청이 이쪽 지역에 있는 건 너무 끄트머리에.
아니, 그러니까 구청이 있는데 번화하지가 않고 포장도 안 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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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시에는 실제로 이 저기 신설동이라고 하는 것이 뭐 의미가 좀 번화하지 않다고 할 수가 없는 게, 그래도 이 동대문이라고 하는 그 문 그 근처에 있는 창신동, 이 신설동이 그래도 동대문 쪽에서는 그래도 좀 많은 그 뭐 예를 들어 청계천에 살던 분들이 이전을 해서 간다든지 해서 그래도 번화한, 예, 위치에 있었던 곳이랍니다.
네, 네, 음, 음, 네.
네.
야, 보세요. 지금 여기 지금 인도 여기 그 변 지금 다 흙인데 여기 지금 밑에 부분은 또 차 올라가게 하려고 흙을 또 경사를 쌓아놨어요.
네. 예. 예. 네. 네.
차 그 바퀴 올라가게 하려고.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한 천구백육십 년대 모습이니까 얼마나 오래된 사진인지 이제 아실 텐데, 현재 동부 시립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자리에 리모델링 된 거고, 지금 동대문구청은 이제 동마장 그 시외버스 터미널이 어 상봉동으로 이전해 오면서 그 자리 공터가 되게 비었잖아요.
와. 네. 음, 네.
그곳에 이렇게 이제 새로 어 대략, 대략 칠 층 규모로 만들었는데, 구청도 뭐 굉장히 부족한 면들이 많다 보니까, 예.
네. 그 왠지 좀 작아 보이는데? 규모에 비해 동대문 한 구청 규모에 비해서 건물이 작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 층을 더 증축을 해서 구 층까지 올라왔고, 이쪽에 이제 구의회하고 보건소가 같이 있는 이제 저희 동대문구 어, 구청의 모습이 이제, 어, 있습니다.
그래도 작을 것 같은데. 네. 네. 음.
이제 경춘선 성동역에는 그 표지를 알 수 있는 건 이 역, 그 뭐랄까 상징을 나타내는 성동역 터라고 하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사실 이 성동역을 갖다 기억하려면 요 표지판이 유일한데요. 지금 보시면 일제강점기에 어, 경춘선이 이제 어, 경춘철도회사가 부설한 사철, 그러니까 개인 이제 도시에서 만든 철이죠. 그렇게 해서 출발했고, 대략 강원도 북부, 강원도, 그러니까 경기도 북부 강원도에 그러니까 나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뭐 하여튼 먹는 수산물 이런 것과 관련해서 이 기찻길이 생기다 보니까 저희가 청량리 시장이 이곳의 종점이라고 생각하는 성동역에 뭐 자연스럽게 생길 수밖에 없어서 저희가 청량리 시장을 어, 재래시장의 백화점이라고 불리우는 이유가 수산물, 농산물, 기타 뭐 인삼이나 뭐 기타 한약재 다 거기에 들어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것이 너무나 오랫동안 이제 이, 어, 같이 재래시장의 어머니 같은 역할로 이제 유지하게 됐는데, 천구백칠십 년도에 청량리역으로 역이 이전을 해버리면서 대체적으로 이쪽 성동역 주변에 뭐 역사라든지 주변 것들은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 음.
그리고 오로지 요 돌로 된 비석만 있을 뿐.
그럼 이 성동역 터가 출발지였을 당시에는 그 근처에 그 시장 같은 것도 있지 않았을까요?
네. 음. 네. 네, 네, 있었습니다.
큰 시장도?
네, 네.
어.
그래서 지금 요 이제 사진을 좀 보여드릴 텐데, 이 나무나 석탄 같은 연료들이 뭐 이쪽을 통해서 왔는데, 뭐 장작도 그렇고 어마어마하게 비쌌던 거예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 이쪽 강원도나 이 경상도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는 서울의 중앙선이 강원도, 경상도에서 또 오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매일 이것이 어 몇 차, 몇 트럭씩 이 기찻길을 통해서 대량으로 왔기 때문에 이, 이 경춘선이라고 하는 기찻길, 이 성동역은 너무나 중요한 어, 이 물류가 모이는, 지금으로 말하면 뭐, 뭐, 뭐 강남 아니고요.
음,
우리 무슨 일명 뭐 택배니 뭐니 물류센터 엄청 큰 거 있잖아요.
네. 예.
종합 물류센터라고 저는 얘기해도 어, 좀 틀리지 않겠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삼십구 년 당시에 이게 성동역, 그러니까 제기역, 그 종착역의 모습이에요. 요. 그래서 사람들 여기 택시 타려고 좀 기다리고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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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고 있고, 그 뒤, 예, 역 뒤쪽으로 오히려 더 번화했죠.
음, 하고 지게꾼 아직도 있었고요. 리어카, 예. 음,
왜냐면 물량이 다 그쪽으로 오고 여기는 사람들이 다니는, 그러니까
네네. 여긴 사람이 내리는 곳이고 화물들은 뒤에다 냈다는 거죠.
뒤에다 내렸죠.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제일 특징이 저희가 지하철 일 호선이 청량리 다음 역이 제기동역이잖아요.
네. 음,
제기동이 역으로서의 위치가 더 위상이 높을 수밖에 없었던 거는 이 경춘선 종착역이 제기였기 때문에 이 사람들 자체가 다 이제 물류가 다 이쪽으로 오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었겠다.
네. 음. 네. 야, 희미하긴 해도 거기 그 벽에 보이네요. 방, 방공방첩.
음.
네.
<laughs> 눈 되게 좋단 말이죠, 그러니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일제강점기 지도고요. 여기 설명 잠깐 드리자면 여기 있는 요 개천이 요게, 요게 뭐냐면은 요게 그 청계천이고요. 요쪽이 이제 정릉천이라고 하는 기-, 그 여기 정릉천이고, 여기 보이는 요게 성동역, 아까 제기동이라고 불리우는 곳이고, 예, 여기가 전차가 이제 그 다녔었잖아요.
여기가 이제 그때는 종점이었고, 네.
저희가 그 동대문에서 청량리까지 전차가 다녔던 게 일제강점기의 모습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예, 그쵸.
음. 그러니까 노상전차가 다녔고, 네.
길 위로. 그 다음에 요거는 기찻길인데, 여기 청량리역 기찻길은 중앙선 기차가, 그 다음에 경의선이라고 그래서, 어, 경의선 기차가 가던 그 기찻길이 이제 여기였고, 요곳이 이제 청계천을 지나서 이제 서울역, 뭐, 중, 왕십리역으로 이제 갔던 그런 지역이에요.
네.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 여기를 종점으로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고상전이라고 하는 그 서울 상대 그쪽을 지나서 월곡으로 지나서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는, 네, 그런 모습이 이 종점 주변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동대문구의 뭐 어떻게 보면 핵심인 지역이죠. 이 청량리와 제기동.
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그 위상이 말도 못하게 컸고, 여기서 내렸던 이 물류가 전부 다 여기 청량리 종합시장을 채웠을 거다.
음. 음.
그래서 여기는 뭐 지금 지금은 아니지만, 지금은 당시에는 뭐 서울 예대라든지 이런 학교가 있었던 지역이지만, 이게 해방되고 나서 여기가 전부 다가 청량리 한약부터 시작해서 수산물, 농산물, 이게 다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었던 것은 여기 있는 이 기찻길은 뭐 경상도에서 올라오는 거, 이쪽은 강원도에서 올라온 거에 집결체이다 보니까 대규모 시장이 이쪽에 있을 수밖에 없겠다, 예, 예측이 됩니다.
음. 음. 음.
네. 그다음에 이제 고상전이라고 하는 역이 또 재미도 있고, 어, 찾게 돼서 여기가 뭘까 했더니 예전에 이제 서울 상대, 서울 상대라고 해서 서울대학교가 저번에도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서울 공대는 저쪽 그 공릉동 쪽에 있고, 그다음에 서울 상대는 이쪽 고려대 근처에 있고, 예과대학이라고 해서는 그 저기 청량리 쪽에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법대는 대학로에 있었고, 그래서 서울대